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레슨 투의 Reading 이 차시입니다. 오늘 삼십육 쪽에서 삼십칠 쪽 얼른 하고서 여러분들 수업 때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let's go! 자, Simon from France 갈게요. 프랑스에서 온 시몬입니다. I have many comfort foods. 얘는 가지고 있어요. 많은 comfort food를. 자, 좋아하는 음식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 many는 a lot of 아니면 lots of로 바꿀 수 있고요. 자, but I love, 나는 사랑해. 뭐를? 마들렌을 the most 하면은 가장 사랑해죠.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자, 근데 마들렌이 뭔지 이제 설명을 해줄 거예요. 어, 마들렌은 is a small cake. 뭐이다? 조그마한 케이크이다. 근데 그 케이크를 뒤에서 설명해 주죠. That looks like a seashell. 여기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그래서 뭐처럼 보이냐면 a seashell, 조개처럼 보인대요. 그래서 조개처럼 보이는 조그마한 케이크가 바로 뭐이다? 그렇죠. 마들렌이다. 사람들은, 프랑스에 있는 사람들은 즐긴다. 무엇을? 마들렌을. 뭐로써? 여기 as는 뭐뭐로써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로써 즐기냐면 afternoon snack. 오후 간식으로, 오후 디저트로 즐긴다 입니다. 우리 grandmother는 always 하면은 항상이라는 빈도부사죠. 네. 그래서 뒤에 make 만들어줘요. 마들렌을 for me 나를 위해서. 언제? When I visit her 내가 그녀를 방문할 때. 그래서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수여동사 make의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요런 형태를 배웠어요. 그래서 원래 me가 간접 목적어였고 마들렌이 직접 목적어였다면 이번에는 형태를 바꿔서 직접 목적어 먼저, 그 다음에 for 간접 목적어 전치사를 써서 삼형식으로 바꿨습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다뤄볼게요. 이거는. 그들은 이 여기서 뭐였냐면 여러분들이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마들렌이었습니다. 마들렌은 taste, 맛이 난다. Best, 가장 좋은 맛이 난다. 언제? When they come right out of the oven. 그것들이 come, 나왔어요. Right out of the oven. 지금 막 오븐에서 나왔을 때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right out of 하면은 막 나왔을 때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Then the kitchen is filled with, 여기가 지금 동사죠. 우리 이거 단어에서도 배웠는데 네, 뭐뭐로 채워지다 라는 뜻입니다. 뭐뭐로 가득 차다. 그래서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다. 달콤한 냄새로 가득 찬다. 그래서 마들렌을 지금 막 꺼내면 달콤한 냄새로 부엌이 가득 찬다는 뜻입니다. I especially like, 나는 특히, 우리 especially 하면 특히란 뜻이죠. 좋아한다. 무엇을? Eating her orange madeleine with a cup of tea. 그래서 우리 like나 start 이런 동사들이 ing나 to부정사 둘 다 받을 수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뒤에 계속 해석해 볼게요. 좋아해 그녀의 오렌지 마들렌을 먹는 것. 뭐랑 함께요? With a cup of tea. 차 한 잔과 함께 먹는 것을 좋아해요. Every time 하면은 뭐뭐 할 때마다. 그래서 매번 뭐 할 때마다 I see 내가 볼 때 아니면 I smell 느, 냄새를 맡을 때, 마들렌 냄새를 맡을 때 나는 뭘 해요? 할머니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여기 나왔네요. 이것 때문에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계속 노래 들려줬죠? Shut up and let me go 처럼 let me share 하면은 사역동사죠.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sharing도 아니고 to share도 아니고 share 동사 원형이 오는 거예요. My grandmother's special recipe, 아주 특별한 레시피를 요리법을 너에게 공유할게. So that 이거 너무 많이 나왔다. 뭐뭐 하도록이라는 뜻이죠. 네가 뭐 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도록, 오렌지 마들렌을 너도 만들 수 있도록 내가 공유해줄게. 내가 함께 너에게 알려줄게. 이 얘기죠. Maybe 그러면 아마도 마들렌은 will become 뭐뭐 할 것이다. 뭐가 될 것이다. A comfort food for you. 너에게도 comfort food가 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그럼 이제 마들렌 레시피가 삼십칠 쪽에 나옵니다. 함께 볼게요. 자, you need one cup of flour, two eggs. 어, 여기 차이가 좀 있네요. 왜 그럴까요? Flour는 우리가 셀 수 없어요. 밀가루 너네 가루 하나하나 어떻게 셀 거야? 그래서 one cup이라는 단위로 나타내고요. Egg는 우리가 딱 봐도 하나, 두 개 이렇게 셀 수 있죠. 그래서 two eggs 이러면 되고요. 그다음에 버터 같은 경우도 내가 자르는 대로 잘라지는 게 그럼 그 단위야? 아니죠. 그래서 여기도 단위로 cup of butter 이렇게 했고 소금도 셀 수 없죠. 단위로 나타냅니다. Sugar 못 세죠. 단위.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단위로 물질 명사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water 있죠.
우리 물을 어떻게 세나요? 그쵸? 단위 one liter 아니면 one bottle 이렇게 셀 수 있겠죠? 넘어갈게요. 자, melt the butter and let it cool 하면은 녹여라 버터를. 그리고 뭐해라? Let. 어, 여기도 또 사역동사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뭐죠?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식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cool이 원래 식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것을 식게 식혀라, 해라 이 뜻입니다. 자, 그러고서 put the eggs, sugar and salt in a bowl and beat. 자, put A in B 하면은 A를 B에 넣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러고 또 뭐 하라고요? Beat, 저어라, 휘저어라, 섞어라 이 얘기입니다. 자, add the flour to the bowl and mix. A, add A into B 해도 우리가 B에 A를 넣다, A를 B에 넣다 둘 다 됩니다. 그러고서 또 뭐 해라? 섞어라. 여기 동사 두 개 나옵니다. 계속. 다음에 add the butter and orange peel to the mixture. 어, 우리 또 나왔네요. Add A, A to B. 그래서 mixture 하면은 mix된 이미 혼합물. 그러니까 여기서는 반죽에 뭐를 넣어라? 버터랑 오렌지 껍질을 넣어라. 그리고 또 뭐 해라? 저어라. 여기 동사 두 개씩 나오는 거 유의하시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 단계 와요. Pour the mixture into the madeleine pan. 마들렌 팬에 무엇을 넣어라? Mixture, 혼합물, 반죽을 부어라, 넣어라 이 뜻이 됩니다. 그러고서 bake in the oven for ten to fifteen minutes. 자, 그러면 다음에는 구워라. 오븐에서 for 하면은 뭐뭐 동안이라는 뜻이에요. 시간을 나타내는 거예요. 얼마나 걸리는지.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우리가 넣어서 구워라. 그 정도 동안 구워라 오븐에서 이 뜻이 됩니다. 그럼 이제 피피티 끝났고요. 여러분들 삼십육 쪽, 삼십칠 쪽 reading 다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오늘은 팔 분이나, 어, 팔 분밖에 안 걸렸네요. 화이팅!